이거 리그베다를 읽으시면 이제 당시에 예를 들어 뭐 3000년 전에 살았던 사람들의 삶이랑 지금 삶이랑 이제 근본적인 부분에서는 별 차이 안 난다 이런 생각 혹시 들지 않으셨어요?
뭐 그런 생각도 들 때가 많죠. 뭐 인간의 본성이라는 거 비슷하다는 생각이 드는데, 하여튼 뭐 리그베다니 제사에 관한 기도문이다 보니까 뭐 일상생활이 많이 안 나오는데 마음은 똑같구나.
음,
예를 들면 뭐 그때는 이제 좀 권세인 사람들이 처를 많이 거느리잖아요.
음,
다른 여자들, 그러니까 첩도 아니에요. 공동부인이에요. 공동부인. 저 여자들을 멀리하고 재산도 나한테 주고 내 아들, 딸한테만 다 하게 그 여자들한테 저주를 걸죠.
음, 음,
저주를 거는 거 보면 참 진짜 온갖 저주를 다 해요. 저 여자들은 뭐 내 하녀에 불과하다. 치사하게 뭐 자기 병을 뭐 적군에게 던져주세요. 막 그런 또 이제 제사장들이 그런 기도도 하고, 아까 말했듯이 뭐 돈 많게 해주세요.
음,
뭐 그리고 내가 또 이름 명성을 갖게 해주세요.
음,
또 그리고 또 쪼잔한 놈 좀 혼내주세요.
음,
맞습니다. 인간이 이렇게 이렇게 사는구나. 뭐 이렇게 그런 생각 드는 게 맞죠.
음. 지금 말씀을 들어보니까 당시에 그 인더스강 유역에 있었던 사람들의 신에 대한 믿음도 굉장히 강한 것 같아요. 옛날 고대로 갈수록 그 신에 대한 그런 믿음들 이런 게 지금보다 훨씬 더 강렬해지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뭐 그것도 사실은 기록이 뭐 신석기 시대 기록을 남기지도 않고 인간들이 근데 자연을 신으로 봤던 것 같습니다.
음, 음,
그건 뭐 확실하고요.
음,
자연의 두려움을 달리 자연이 뭐 폭풍, 그러니까 벼락치고 뭐 범람하고 또 무서운 게 뭐 산불 같은 거 나잖아요.
음, 음, 음,
근데 산불이 됐을 때 아그니를 통제하기 위한 그런 이야기들이 많이 있어요. 불이 돼서 우리를 잡아먹지 마라.
음,
근데 이제 불이 돼서 남을 뭐 적을 잡아먹든지, 근데 무시무시하게 막 산불처럼 확 퍼져나가는 그 불의 위력도, 거기에 산불이 같으면 다 죽는 거죠.
음, 음, 음,
근데 산불하고 이 불하고 바람이 결합됐을 때, 이제 그게 뭐 바유라고 하는 바람의 신들, 아, 두려움을 주는 신들이 있잖아요.
음,
근데 그런 것들 뭐 지진도 있죠. 땅이 콕 움직이면 지진에 의해서 그 역병에 의해서 뭐 가축이 갑자기 확 죽는다든가 이런 모든 것들을 이제 어쩔 수 없죠.
음, 음,
뭐 중간에 신을 한 명 만들어서 해결사로 신들을 계속 소환하는, 그러다 보니까 신들이 숫자가 이제 많아집니다.
음,
근데 신앙의 강도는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
음,
왜냐하면 이제 한 명의 신을 가진 우리처럼 이제 영혼을 바치는 이까지는 안 나와요.
음.
왜냐하면 인간들은 신은 신의 경지에 도달한 어느 순간에 불사의 존재로 갑니다. 그렇게 돼 있죠. 근데 신 이전에 많은 그 창세기의 신 이전의 세계에서 신들도 거기서 나오는 걸로 돼 있습니다.
나중으로 갈수록 신이 오히려 더 강해지죠. 그래서 초기의 사람들은 두려움을 가지고 신을 섬겼으되 신에게 마음을 주고 내 마음을 주재하는 이로써 신을 상정하지는 않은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요즘 신앙은 이제 고백하고 마음을 줘야 되잖아요. 근데 그런 면에서는 신과의 적절한 거리, 어느 순간에 신도 그렇고 죽음도 이제 거리를 좀 둡니다.
아, 예.
그런 것들이 확실하게 보입니다.
저는 뭐 그 그리스 신화하고 성경을 이렇게 비교하면 그리스 신화의 신들은 굉장히 친근해요.
네.
옆집 아저씨 같기도 하고. 근데 성경의 여호와는 굉장히 높은 지존으로 느껴지고 지금 말씀은 이제 고대로 갈수록 그런 그리스에 나오는 신 같은 거리가 있다고 거리를 뒀다기보다도 그 정도로 느끼지 않았나?
그렇죠. 우리들과의 계약, 일종의 계약 상황.
예, 예.
그러니까 신에게 바라는 것도 확실하고 고대인들은 이게 살게 해달라는 거하고 재난 없게 해달라는 거하고 또 애 잘 놓게 해달라는 거 뭐 그런 것들인데 뭐 초고대 신들은 다 그냥 여성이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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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100% 여성입니다. 초고대에는 다 그냥 여성이죠.
아, 그렇습니까? 예, 예.
지모신밖에 없습니다. 근데 거기서 이제 결국에 조작조작해서 이제 남신들이 이제 활개치죠.
음, 음,
그건 결국 이제 남자 사회의 도래, 전사 사회의 도래하고 연결된 것이고, 이제 사회, 그러다 보니까 신들도 전투적인 느낌을 가지고, 그러니까 여호와는 가장 전투적인 느낌을 확실하게 가지죠.
음, 음, 음,
전투에서 승패를 가르잖아요.
음,
여호와의 개입에 의해서, 야훼의 개입에 의해서. 이게 이미 이제 초고대 신은 아닌 거죠. 초고대 신은 자연을 형상한 이제 여성.
음, 음,
그 여성들이 이제 자식을 낳으니까.
음,
그래서 결국은 이제 여성은 이제 꽃이잖아요. 꽃.
음,
태양을 닮았으면서 여기서 모든 게 나오는. 베다에도 그런 흔적들이 다 있습니다. 꽃이.
음,
그렇지만 베다는 이미 뭐 남성 사회로 넘어온 후의 이야기고, 그리스 로마 신화는 뭐 더 심하고요. 남성 뭐 제우스니 뭐 바람 피우는 신들, 뭐 책임감 없는 그런 난잡한 신들이 나오죠.
음. 리그베다 번역하시면서 구라도 많이 늘으신 것 같아요.
저는 원래 구라가 셌잖아요. 근데 제가 네, 구라 좀 배우긴 했는데 베다 구라는 우리하고 좀 결이 좀 달라가지고 제가 지금 구라를 막 치고 다니는데 사람들이 좀 낯설다고.
한 수 더. 예. <laughs> 썰러가다는 거 아니에요?
특히 뭐 우리 집에 우리 애들이 베다 구라가 잘 안 먹히더라고요. 베다 구라가 재밌는데도 불구하고
왜 안 뭐 어떤 차이가 있어요?
뭐 예를 들면 뭐 사람이 원숭이하고 막 이야기합니다. 원숭이하고.
음,
근데 그 내용이 재밌어요. 원숭이하고 인드라하고 인드라 부인 이야기예요.
음, 음,
근데 뭐 원숭이가 인드라의 부인을 막 꼬십니다. 어이 아줌마 나하고 한번 놀아보지 뭐 별 볼일 없어 보이는데 이렇게 나와요.
음, 음,
베다는 뭐 제사 문서기 때문에 굉장히 사용력이 높아야 되잖아요. 근데 가끔 그런 농담적으로 이야기하죠.
음,
그러면
근데 그건 라마야나 같은 거 아니에요, 그건?
라마야나 같은 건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secondary한 이제
아, 그래요?
음.
이 고전 산스크리트 문헌들은 베다에서 막 많은 걸 취해가죠.
뭐, 예를 들어서 베다의 형식이 제가 상상을 해보면은 요즘에 이제 목사님들 설교하는 거랑 개그맨들 이렇게 뭐 토킹하는 거랑 이걸 짬뽕 해놓은 그런 약간 그 연극적인 요소, 재미있는 엔터테인먼트 요소도 있나요?
네. 많지 않은데 전 재밌는 이야기를 해서 그런데, 근데 이제 목사님의 이야기하고 완전히 달라요.
음,
목사님은 그냥 믿으라 그러잖아요.
음, 음, 음,
근데 이 베다는 믿으라 그런 게 아니라 나의 시가 얼마나 좋으냐.
음,
이 때문에 목사님은 믿습니까? 안 믿으면 막 빵빵 때리고 이건 있을 수 없는. 자제는 이제 운율에 따라서 정확하게 이야기하면, 정확하게 하면서 음의 경중이 정확하게 지켜져야 되고요.
음, 음,
그 노래 목소리를 그래서 뭐 자기들의 목소리에 대한 평가도 많이 나와요. 매처럼 내는 소리, 칵칵거리는 소리, 유창한 소리 이렇게 나오는데 영감을 통해서 어느 순간에 정말 그 장소에 가 있는 듯한 느끼게 하는 게 베다입니다.
음, 음,
그래서 이제 그 곡도 붙어 있어요. 그래서 그분들이 탁 서면은 장중하게 쫙 이야기하는데 청중들이 있기 때문에 청중들한테 나중에 이제 묻는 형식 나와요.
음,
내 시가 어느 정도냐.
음.
이 때문에 그야말로 호메로스에 오히려 더 가깝죠.
아, 운율이 계속 있었겠네요.
네, 예, 운율이 있고, 그리고 억지가 없죠.
음, 음,
베다에 뭐 억지스럽고 뭐 베다 재미가 있든 없든 베다의 식구는 굉장하게 정교합니다.
음,
그래서 예를 들면 뭐 내가 이야기할 때 믿습니까?
음,
라고 말하는 그런 뭐 이런 것도 나오지만 이건 후렴으로 나오고 내가 미트라에 대해서 이야기한다. 아, 미트라는 어떻고 미트라는 어떻고 하는데 나중에 첫 글자들을 쫙 연결하면 미트라는 위대하다.
음,
뭐 이렇게 된다든가.
음,
근데 또 대각선을 연결하면 또 미트라는 뭐 어디서 태어난 분이다. 이렇게 된다든가.
음,
음이 연결에 따라서 음 자체의 언어 유희가 엄청나게 많아요. 차원이 달라.
음.
근데 그래도 인도 문화는 한국인한테 그래도 멀어요, 아직은.
맞아요.
멀어요,
멀어요.
좀,
멀어요.
멀어요. 멀어서 뭔가 그 느낌이 잘 안 와요.
네.
음, 음,
뭐, 바가바드 기타도 있었고, 예전에 그 유명한 인도 시나 문화
음,
네, 네,
있었잖아요.
음,
라자얀 마찬가지인데, 뭔가 이 뭐 원숭이 나오고 코끼리 나오면은, 아, 좀 우리는 이제 불교적인 것 좀
네,
음,
이해되는데,
네.
음,
불교를 넘어서면은 좀 어렵더라고요, 아직은. 예.
음,
그런 간격은 좀 있어요. 예.
맞아요.
예. 예.
이제 인도 문학이 조금 너무 우리가 읽기엔 너무 복잡해요.
아, 맞아요.
그리고 이제 또 지나가면서 또 양식화되면서 뭐
음,
음,
어디서 들은 듯한 이야기 아닌가 싶으면서 시인들의 그 상상력이 좀 고갈된 하도 이야기가 많다 보니까 또 서로 서로 뺏겨요.
음,
뭐 라마야나 보다 보면 이거 마하바라탄가 뭐 이렇게 서로 서로 뺏겨요. 막 모티브들을 뺏겨요. 그러다 보니까 한참 읽다 보면 처음에 재밌다가 또 나중에 <laughs> 1권 읽으면 이거 뭐야 이거 이렇게 딱 던질 수가 있거든요.
음,
근데 베다는 좀 더 간결합니다. 베다는 뭐랄까 웃기는 이야기 속에서도 심오함이 번들번들하게 묻어있어요. 번들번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이제 리그베다를 읽으면서 그 어떻게 보면 청동기 시대의 어떤 우리 보편적 인류의 권력 구축이든 종교 생성이든 문화 국가 성립이든 그런 거에 보편적인 하나의 사례로서 우리도 그걸 어떻게 인류의 보편 문화로 흡수할 수 있는 건지 아니면 우리가 그냥 인도 신화로 이해해야 되는 건지 뭐 이런 게 좀 약간 궁금했어요.
어쨌든 뭐 보편적이진 않은 것 같습니다.
<laughs> 그래요? 예.
왜냐하면 이제 뭐 이제 인도보다 훨씬 국가를 빨리 만들었던 메소포타미아도 있고 뭐 이미 이제 가장 이제 국가란 시스템 제일 먼저 생긴 데는 이제 유프라테스 강 상류 쪽.
음, 음, 음,
근데 이제 그때는 이제 기본적으로 신전하고 국가가 결합됐던 것 같아요.
음,
근데 그 시스템하고 리그베다는 뭐 신전도 없는 그 말하자면 더 서쪽에 있는 애들 보기엔 완전히 떨거지들 아닙니까? 기본적으로. 근데 모헨조다로에 있는 친구들은 당연히 그 서쪽하고 똑같은 수준에 있습니다.
초원에서.
종주 기준으로 보면 리그베다 친구들은 야만인들이죠. 근데 또 특수하기도 하고요.
음,
신전을 가지고 있는 친구들이 아니라 뭐 말 끌고 다니면서 신들을 막 불러요. 그러니까 대충 금쳐놓고 여기서 희생제 지낸다 하면 뭐 제단도 뭐 대충 쌓아놓고 불 켜놓고 이렇게 불 몇 개 해놓고 신을 이제 강림시키는 겁니다.
음,
강림.
음.
강림. 뭐 이제 이렇게 부르는 거니까 서쪽에 더 큰 뭐 거대 문명들하고 이제 보편화시키기 좀 어려울 것 같긴 합니다. 근데 우리 한반도에서는 그 당시에 어떤 일이 벌어졌느냐, 그건 저희가 모르니까.
우리도 모르죠. 예, 모르죠.
근데 한반도가 이제 베다인들처럼 시민 문명도 아니고 그러다 보니까 한반도에 뭐 다른 언어를 통해서 방증할 수 있는 것도 많지 않고,
예. 아니, 뭐, 제사장도 있었을 테고, 국가
음,
그렇죠.
비슷한 것도 있었고, 종교도 있었을 테고, 전쟁도 있었을 테니까.
당연히 있었겠죠.
예.
근데 그 한반도에서 국가 체계는 좀 늦었다고 생각하니까,
그러니까 우리도 그런 정도의 사회상을 거치지 않았을까, 뭐 이런 가설이 가능하냐는 거죠.
소위 말하는 발전 연대가 좀 달라가지고.
예. 아, 뭐, 그럴 수 있죠, 그건.
예. 근데 이게 베다를 만든 인간들은 인더스 문명을 뒤집고 들어온 인간들이잖아요.
네.
그리고 물론 인더스 문명의 주인공들이 또 참여했을 거예요, 거기에다가.
그렇죠.
서로 참여했을 때는. 근데 우리 옆에 인더스 문명이 있는 건 아니잖아요. 이제 같은 시대지만 서쪽에는 뭐 비슷한 문명대에서 그 찢고 뽑고 하는 놈들이 살던 곳이니까 모든 게 좀 빠르죠.
음.
그게 중국을 거쳐서 오고 북종을 거쳐서 오기도 하는데 우린 나름 그들보다는 좀 더 소담스럽게 살지 않았을까 해서 좀 달랐을 거예요.
근데 춘추 전국시대 보면은 전차 싸움을 많이 하긴 하더라고요.
네, 네.
그러니까 시기는 달라도 비슷한 뭔가 경험을 하지 않았을까라는 제 가설인 거죠.
뭐 춘추전국 시대 주나라 때 뭐 간단하게 말해서 BC 10세기부터 전차전을 했다고 생각합시다.
예.
뭐 열심히 싸웠다고 생각합시다. 근데 근데 뭐 서쪽에는 BC 1350년에 전차 교본이 나와 있어요. 교본이. <laughs> 이렇게 싸우면 이렇게 돌고. 근데 뭐, 아, 우리 전차. 그러니까 우열이 아니라 선호는 명확한 거죠. 거기서는 이미 전차라는 것이 전투에 투입한 BC 20세기라고 대충 보죠. 그 인간들은 말을 더 많이 알았던 거예요. 근데 우리 한반도나 뭐
한반도가 아니라 중국이 이제 초한지 시대에 나오는 거니까 쉽게 얘기해서. 예.
중국도 이미 그 춘추전국 시대라 그러면 BC 8세기부터 시작되는 거잖아요.
진법이. 예. 예.
그리고 전차라는 것도 그냥 그대로 수입해요. 예를 들면 우리가 이제 1950년대에 좋은 비유는 아니겠지만 벤치를 그대로 수입하지만 그걸 어떻게 여기 다 만들 수는 없잖아요.
전차가 굉장히 파워풀한 무기였던 것 같아요. 그리고 그 당시에 그 금속 기술, 제가 <laughs> 금속공학을 전공을 해서 금속 기술이 그렇게 정교한 바퀴 시스템을 만들 수 있을까? 뭐 이런 question도 좀 들어요. 그것도 도로가 깔린 데도 아니고 막 울퉁불퉁한 그런 들판에서 상당히 위력이 있었던 것 같은데 잘 이해가 안 돼요, 저는.
그 전차전을 한다는 건 사실은 그 귀족들끼리 싸운다는 이야기입니다.
음,
기본적으로.
음, 음,
전차 부품들 이야기할 텐데 전차에 썰매 같은 데 서보면은 말이 막 다다다다 달리는데 서서 뭐 활을 쏘는 건 더욱 힘들고, 근데 20대는 파라오가 서서 이제 활을 쏘는 장면들이 있잖아요.
음, 음, 음,
근데 창을 던지는 것도 온몸을 해서 던지는데 전차에 횡대가 있긴 하지만 전차에 선다는 것 자체가 하루 이틀이 된 게 아니에요.
음,
기마보다 훨씬 힘듭니다.
음. 아, 훨씬 힘들어요.
말이야 타면은 붙잡고 있으면 이렇게 뛸 수 있지만 전차에는 전차가 속도를 달리한다든가 선회한다든가, 그래서 전차는 엄청 복잡한 기술이 필요하거든요.
음, 음, 아, 예,
기마보다도 훨씬 더. 그렇기 때문에 전차전 시대는 일종의 진짜 고대 그야말로 약간의 낭만이 있던 시절이 아니었나 싶기도 하고, 국가들이 계약 전쟁을 하는 거죠.
음, 음,
대규모 보병들의 지원을 안 받고 그야말로 전차로 대회전을 하자.
음,
최초의 전차전만 할 때는 아마 그런 느낌이 좀 있었을 거예요. 근데 뭐 물론 뒤에 나중에 보병들이 따라붙고 뭐 기병, 전차, 혼합 군단이 생기는데, 이제 금속 아까 이야기했어.
음,
그런데 전차를 만드는 게 굉장히 어렵기도 한데 전차의 핵심은 이제 바퀴거든요. 바퀴.
예, 음,
근데 이 전차 바퀴를 만드는 기술이 이제 고대는 가장 신성한 기술입니다.
음,
그래서 이제 어떻게 하냐면 제일 강력한 질긴 나무, 우리 뭐 중국에서 박달나무를 쓰는데 서쪽에서 다른 나무를 썼겠죠.
음,
이걸 구부려서 연결해서 테를, 청동 테를 두릅니다. 청동 테를 둘러서 거기다 못을 박아요.
음,
테하고 정확하게 술통 만들듯이 정확하게 쪼입니다.
음,
그래서 이제 마모가 덜 되도록 하는 거죠. 그래서 마모가 다 되면 청동 테만 탁탁 가는 거죠.
음,
나무, 근데 그걸 살을 아주 가늘게 자릅니다.
음, 음, 음,
이 살을 가늘게 자르고 구울 때, 이제 구울 때하고 전차 차축의 회전, 마찰력이 작아야 되잖아요.
음,
그러니까 뒤 축을 집어넣는데 거기 통이 예전에는 그냥 뭐 이런 거 하나 놔두고 이 빗장을 질러 전체 뭐 바퀴가 굴렀겠죠.
음,
근데 이제 여기에서는 이제 드디어 차 바퀴하고 바퀴통이 있고 바퀴만 확 그러는 겁니다. 이건 그대로 죽은 그대로.
음, 음,
그야말로 요즘에 엑셀이죠. 엑셀이 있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그 통에 면적을 적당히 주고 마찰을 적당히 주고 여기 금속 들어가고 금속으로 받치고 기름을 계속 쳐요.
음, 음.
전투하면서.
아무도 가지 않은 한국에서는 전인미답의 길을 3년 동안 뭐 거의 독거 생활을 하다시피 하시면서 이 대작을 완성을 하셨는데 책이 나오면은 한국 지성계에 큰 영향을 줬으면 좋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 책을 사랑해 줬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인도가 지금 정말 한국하고 가까워지고 있는 시점이잖아요. 근데 사실 인도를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텍스트가 사실 없어요.
예.
우리가 뭐 힌두교를 이해하려고 하기도 하고 많은 뭐 불교는 이미 없어졌잖아요.
음, 음,
이미. 약간 혼란을 겪고 있는데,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리그베다로 인도를 이해해야겠다라고 우리가 뭔가 그런 어떤 담론이 좀 생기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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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베다를 읽는 분들이 물론 있을 건데 사실은 뭐 믿을 만한 건 아닙니다. 고대 책이라는 것들이. 그 대신 이제 화석이니까 화석을 이제 과학적으로 연구한다는 건 정말 즐거운 일이고, 화석이 뭐 원래 옳으니 뭐 그러니 혹은 뭐 예쁘니 안 예쁘니 이게 아니라 화석 그 자체라는 거 제일 귀중한 거잖아요. 그래서 인도든 중국이든 연구할 때 가장 기본이 되는 것은 반드시 봐야 된다. 화석화돼 있고, 그러면 이제 오늘날하고 비교할 수도 있고, 이제 이 책을 통해서 이제 인도의 출발점이 새로 만들어지기를 고대하고, 저처럼 이제 미천한 사람에게 이런 베다 번역에 인도에서 가장 오래된 경전이자 이런 최고의 권위 있는 책을 번역할 기회를 준 우리 대한민국의 환경에 정말 <laughs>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멋있어.
네.
아이.